압도적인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 집으로 돌아가시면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얘기해 주십시오. 오늘 저녁 집으로 돌아가시면 현대백화점 앞에 이강산 후보 지원 유세에 나갔더니 수많은 구로 구민들이 모여서 압도적인 표로 이강산 후보를 당선시킬 것을 약속하고 있더라고 가족들에게 꼭 전해주십시오. 지난 십이월과 일월 저는 가까이에서 이강산 후보를 지켜봤습니다. 그 차가운 거리에서 한남동에서 공수처 앞에서 헌법재판소 앞에서 이강산 후보는 대통령을 지키노라 싸웠습니다. 제가 옆에서 지켜봤습니다. 차디찬 겨울날 차가운 손을 마주잡고 우리는 약속했습니다. 대통령을 지키는 것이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이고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지켜서 우리의 후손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나라를 물려주자고 약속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이 순간 구로구민 모두가 이강산 후보와 함께하고 이강산을 구청장으로 당선시켜서 구로구를 지키고 서울을 지키고 나아가 대통령을 지키고 이 나라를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그 중심에 우리의 청년 이강산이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구로구민 여러분, 다가오는 사월 이일 압도적인 지지로 이강산 후보를 당선시켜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명연설을 들려주신 우리 박미출 우리 혁신위원님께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 우리 네 번째 연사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유통일당의 혁신위원장 사무총장님이신 이종혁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통일당 사무총장 이종혁입니다. 오늘은 우리 자유통일당이 자랑하는 정치보배 기호 육 번 이강산 후보를 지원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먼저 연설을 하기 전에 구호부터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수여 뭉치자!
대통령 탄핵 저지! 보수야 뭉치자!
보수야 뭉치자!
사랑하고 존경하는 구로 주민 유권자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자유통일당 당원 동지 여러분, 이번 사월 이일 선거에서는 기호 육 번 이강산 후보를 압도적으로 당선시켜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이강산 당선을 여러분 지켜주시겠습니까? 기호 육 번 이강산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번에 이강산 후보를 당선시키지 못하고 이곳에 종북 주사파 정당 민주당 후보에게 구로구청장 자리를 뺏긴다면 그것은 구로구청장 선거의 패배가 아니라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의 패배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직무 복귀를 원하십니까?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번 사월 이일 이강산 후보를 구로구청장에 압도적으로 당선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 당선 초기에 강서구청장 보궐선거가 있었습니다. 당시 국힘에 김태우 후보를 냈는데 아주 처절하게 패배를 했습니다. 그때부터 종북 좌파 민주당이 기세를 올리기 시작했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도는 떨어졌습니다. 이번 만약 구로구청장 선거에서 우리 기호 육 번 이강산 후보가 당선되지 못하면 대통령 탄핵 심판에도 영향을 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간곡히 호소합니다. 이 선거는 그냥 선거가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느냐, 윤석열을 지키느냐 하는 기로에 선 선거입니다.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보수야 뭉치자!
보수야 뭉치자!
기호 육 번 이강산!
기호 육 번 이강산!
드디어 오늘 기쁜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해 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눈치만 보고 있던 국민의힘이 우리 애국 국회의원 윤상현 의원을 필두로 국민의힘이 이번에 이 구로 선거에서는 종북 좌파 민주당에게 절대로 구로구청장을 넘겨서는 안 된다 하는데 뜻을 같이 하고 우리 자유통일당을 도와주러 나섰습니다. 여러분,
우와!
간곡히 호소합니다. 이 자리에 혹시 계시는 국민의힘 지지자 여러분, 이번에 이 선거는 종북 좌파 민주당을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이번 사월 이일 재보궐선거는 이 나라를 망치는 조국 혁신당의 후보를 심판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번 사월 이일 재보궐선거는 종북 주사파와 손을 잡고 대한민국을 절벽으로 미는 진보당 후보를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모두 손에 손을 잡고 외쳐봅시다. 다시 한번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과 이 나라 윤석열 대통령과 이 나라 자유민주 시민을 위하여 우리 모두 손에 손을 잡고 사월 이일 재보궐선거에서 이강산 후보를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십시오. 여러분, 오늘 지금부터 얼마 시간이 남지 않았습니다. 자리를 함께 하시는 우리 보수우파 애국시민 여러분, 절대로 종북 주사파, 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에게는 단 한 표도 주셔서는 안 됩니다.
맞습니다!
우리 자유통일당 기호 육 번 이강산 후보에게 압도적인 표를 몰아줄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한번 큰 소리로 이강산의 승리를 위하여 외쳐봅시다. 이강산!
이강산!
기호 육 번 이강산!
기호 육 번 이강산!
여러분, 사월 이일 재보궐선거에 우리 이강산 후보를 당선시켜 주실 것이죠?
네!
여러분, 믿어도 되겠습니까?
밀어주세요!
자유통일당 사무총장 이종혁이 간곡하게 피 끓는 심정으로 호소드립니다.
이 선거를 그냥 구청장 재보궐선거로 보시지 마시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킨다는 이름으로 반드시 여러분 전체 구로 유권자들에게 여러분들이 열렬한 응원원이, 운동원이 되어주십시오. 여러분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구호 맞추고 제 지지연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수여 뭉치자!
보수여 뭉치자!
더 큰 소리로 외쳐야 합니다. 여러분, 구로의 모든 애국 시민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큰 목소리로 외칩시다. 보수여 뭉치자!
보수여 뭉치자!
기호 육 번 이강산!
기호 육 번 이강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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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 육 번 이강산!
기호 육 번 이강산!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믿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너무나도 힘있는 연설을 전해주신 우리 이종혁 사무총장님께 다시 한 번 더 환호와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이 시간 한 번 더 구호 같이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